네? 갑자기 무슨 일인데요? 오늘 업로드 날 아니지 않아요? 긴급 뉴스요? 안녕하세요. 긴급히 전해드릴 뉴스가 있어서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기 위해 나온 오타쿤입니다. 긴급 뉴스입니다. 십이월 일일부터 프리파라 게임에서 크리스마스 모드가 열린다고 합니다. 프리파라 입장 대기 화면부터 반가운 목소리로 반겨주는 이번 크리스마스 모드는 십이월 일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프리파라에 입장하시면 이렇게 크리스마스 플레이를 할 수 있는 안내를 보실 수 있는데요. 크리스마스 라이브 플레이를 누르시면 마이드림과 함께 크리스마스 라이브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번 크리스마스 모드에선 유이와 하루의 크리스마스 메들리를 유이 버전으로 들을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유이와 하루의 현실 남매 같은 대화도 함께 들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그레이의 크리스마스 곡인 프린스 그레이의 디너쇼도 수록되어 있어 한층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크리스마스 모드엔 난프리도 빼놓지 않고 업데이트가 있는데요. 바로 아까 소개해드린 유이와 하루의 크리스마스 메들리를 하루 버전으로 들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프리파라 담당자 피셜로는 유이 버전은 유이불리하고 깜찍한 반면 하루 버전은 눈물나게 아름다운 가사가 중점이라고 합니다. 같은 멜로디지만 다른 색깔의 크리스마스 메들리를 즐겨보세요. 이상 크리스마스 모드에 관한 긴급 뉴스는 여기까지이며 크리스마스 신곡 맛보기를 끝으로 마치겠습니다. 푸바.
아이돌 타임 코가 빨간 루돌프도 귀여운 양들도.
대신 노래해줄까? 프리파라멜 프리프리 사랑의 라이브 웨레둥거리
소원 이루겠어. Let's go! 알았으니까 일로 와.
추억이란 단어조차 모자른 나나를.
알겠어, 그러시오. 당기지 말라고.